안녕하세요. 여긴 예산시장인데요. 2월에 예산시장 방문했을 때 때마침 5일장이 열리는 날이었는데요. 그래서 영상을 찍었었는데 뒤늦게 예산 5일장 풍경을 올려봅니다. 시장답게 농산물들이 나와 있고요. 메주도 나와 있네요. 한쪽에서는 아저씨께서 작두로 냉동 명태를 잘라서 파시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. 시골 시장에서 볼 수 있는 약장사 스타일의 광택제 파시는 분도 계시네요.
그러면 누렇게 딱.
저렴한 시장표 시계에서부터 보기 힘든 신기한 제품들도 진열되어 있네요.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장신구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. 예산은 바닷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싱싱한 해산물 등이 많이 나와 있었습니다. 종류도 다양한 생과자들이 진열되어 발길을 잠시 멈추게 하네요. 서울 올라가면서 먹으면 좋을 것 같네요.
체리당.
체리 얼마예요?
여기 지금 담는 게 10,000원어치.
10,000원치요?
네. 10,000원, 15,000원, 20,000원.
봄이 오면서 세일에 들어간 겨울옷들 시장에서만 살 수 있는 가격대에 구입할 수 있는 것 같네요.
아니 근데 뽑을 거 있으시게.
평화로운 시장의 풍경들 모습이네요. 시장에 오면 먹거리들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데요. 예산시장에는 먹을 것들이 진짜 많았습니다. 백종원 대표의 예산시장 살리기 때문에 덩달아 5일 만에 열리는 시장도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것 같았습니다. 즉석에서 부쳐주는 따뜻한 전들 뜨거울 때 먹으면 맛있을 것 같네요. 지역 관광명소로 변한 예산시장 주위도 변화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았습니다. 신호등이 없던 교차로를 차량 증가로 교통정리하는 분들도 볼 수 있었고요. 백종원 대표의 이름을 붙인 거리도 등장했네요. 예산의 대표 음식으로 국밥과 국수를 들 수 있는데요. 줄을 서서 먹을 정도로 유명한 식당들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이곳은 국수 골목인데요. 국수로 유명한 예산시장 국수 가게들 줄 서서 먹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었습니다. 시장을 구경하고 있는데 뻥튀기 아저씨가 있었습니다. 여러가지 재료들이 차례를 기다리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. 아저씨가 분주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드디어 개봉할 시간이 된 것 같네요.
아까 줄 서 있던 쌀 한 통이 이만큼 양이 늘어난 뻥튀기 과자가 됐네요.
와, 연기에 갇혔어요.
이번에는 가래떡을 잘게 썰은 것을 뻥 튀겨서 이만큼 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저번과 다르게 바람 새는 소리가 나네요. 그 이유는 땅콩 볶는 소리였습니다. 그 옆에서 다른 방법으로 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. 요즘 예산의 영웅이 된 백종원 아저씨와 사진도 찍어 보았습니다.